상하이 왕홍체험 저도 다녀왔습니다. 선녀 스타일 사진 찍고 싶어서 예원에서 저렴하고 예쁘게 해주기로 유명한 매장으로 예약했어요. 저는 다른 옷 입어보지도 않고 꽃은 이 옷으로 골랐습니다.
가을 뮤트라면 역시 옥색이죠.
옆칸으로 이동해 메이크업 받는데 엄청 빠르게 톤업이 차례대로 올라옵니다. 진짜 계속 예쁘다고 해줘서 입꼬리가 이마까지 올라갔다가 파운데이션 바를 때는 잠깐 내려갔어요.
오, 쇼츠에서 봤던 그거다.
소문난 대로 파우더 두께는 살벌했고요. 섀도우도 가을 뮤트에게는 잔혹한 hot pink였지만 피부 표현을 하얗게 해주셔서 그런가 의외로 둥둥 뜨는 느낌이 없더라고요. 입술 확장도 섀도우로 한 다음 안쪽을 채우는데 이게 진짜 예뻤습니다. 광택감 올린 다음 얼굴에 맞춰 목까지 톤업하면 메이크업은 끝! 중녀 언니들 진짜 너무 친절하고 유쾌해서 계속 예쁘다고 해주는 거 있죠. 신나서 춤추면서 사진작가님과 소품색 고른 다음 촬영하러 출발합니다.
가면서 제가 예원 군것질거리 뭐가 맛있냐고 물어봤는데 작가님이 예원에서 사 먹으면 비싸고 맛없으니까 다른 데서 사 먹으래요.
촬영 내내 포즈부터 시선까지 디렉팅 완벽하게 해주시고 화장은 엄청 진하지만 밤에 플래시 터트려서 촬영하면 사진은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대신 렌즈 직경은 더 큰 걸 끼는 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저도 관광객이지만 지나가던 관광객 아저씨랑 사진도 찍어드리고.
조만간 롱폼으로 더 상세하게 보여드릴게요.